안녕하십니까, 오케이건설기계 김부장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디젤 발전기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보통 일반적으로 디젤 발전기는 굉장히 20kg, 30kg, 50kg 큰 걸로 생각하시는데요. 저희는 사실 일반 8kg대 가솔린 발전기 비해서 등치나 무게는 크지만 그래도 디젤 발전기 중에서는 좀 작은 이런 공냉식 디젤 가솔린 발전기를 소개시켜드리려 합니다. 자, 이 모델은 S13000DS. S라는 거는 사일런트, 조용하다, 이런 걸 얘기하는 거고요. 13,000원 써있지만 실질적으로 최대는 12kg고요. 정격은 11kg입니다. 무게는 디젤 발전기 특성상 어쩔 수 없이 한 230kg 정도 되고요. 자, 그래서 일단 판넬 쪽 설명을 드리자면은 여기 디지털 메타가 있고요. 이건 비상정지, 그리고 시동, 그리고 요거는 이제 출력을 뽑는 건데요. 사실 요거까지는 쓰실 일이 많지 않으시지만 요걸 쓰시던가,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11kg 정격이 나오기 때문에 얘를 쓰시던가. 근데 되도록이면 가장 정말 11kg를 다 뽑아 쓰지 않으시겠지만 11kg를 쓰신다 하면은 이 위에 있는 이 터미널을 사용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시고요. 만약에 한 7, 8kg급 그렇게 쓰신다 하면은 32A짜리 소켓 플러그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는 오일 경고등, 그리고 서킷 브레이커인데 이거는 이제 on off, 그러니까 DC 쪽에 어떤 차단을 해주는 장치고요. 안전장치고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실제로 운영할 때 on으로 쓰시는 겁니다. 차단기라고 볼 수 있죠. 자, 이제 운용을 하실 때 요 안에 구성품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처음에 구매하시면 이렇게 들어있고요. 이거는 에어클리너, 하나 여분의 에어클리너를 드리고요. 이거는 오일 주입용 깔때기입니다. 그리고 요 안에 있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얘는 무선 리모컨입니다. 하지만 얘는 일반적으로 주파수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멀리는 아니지만 가까운 거리에서는 시동을 켰다 껐다 할 수 있는 거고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32A짜리 플러그, 요거는 여기에 같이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.
그리고 중요하죠. 시동 열쇠, 키. 요 안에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분으로 아까 여기서는 에어 클리너가, 공기 쪽 에어 클리너가 있죠. 여기에는 오일 필터가 있고요. 연료 필터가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그 다음은 특별한 매뉴얼이나 간단한 거고요. 어떻게 보면 굉장히 옵션 쪽으로는, 옵션이나 구성품 쪽으로는 굉장히 많은 여러 가지 구성품을 드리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 디젤 발전기의 최대의 장점은 아시겠지만 디젤 엔진 자체는 내구성이 상당히 우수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장시간 오랫동안 사용해도 크게 무리가 발생하지 않고요. 그리고 디젤을 많이 <laughs> 쓰는 어떤 분들께서는 예로 선박이나 또 바닷가나 디젤을 쓰실 때 가솔린과 디젤과 항상 이게 헷갈리셔 하십니다. 아유, 나는 디젤 엔진밖에 없는데, 아니 디젤밖에 없는데 가솔린을 꼭 넣으래네. 그런 분들께서 좀 사용하시면은 좋죠. 디젤 연료 하나만 가지고도 운영이 가능하시니까요. 대신 이제 소음 같은 경우는 약간 여러 가지 좀 감안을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. 이상으로 오늘 발전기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